포항시 상옥리로 이어지는 도로에 낙석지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29일 포항시 상옥리로 이어지는 68번 지방도입니다. 이 지방도의 대부분은 마사토 지역으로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하지만 일부 구간에서 낙석들이 방지망을 뚫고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떤 곳은 낙석방지 펜스조차 설치되지 않은 구간도 있습니다. 68번 지방도를 관리하는 경북도청 관계자는 내년 우수기 이전에 보수작업을 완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번 계속 흘러내리니까 일단은 산을 이제 좀 더 눕혀서 절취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격자 블록이든지 이렇게 좀 사면 안전 공법을 해가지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1월 달에 저희가 설계를 하거든요. 실시 설계를요. 시설 완료되면 이제 4월 달에 이제 사업 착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수기 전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안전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빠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